아니 여러분, 친구랑 통화하다가 너무 민망했어요. 글쎄 너무 웃겨서 통화 녹음을 했더니
왜 녹음하는데? 녹음하지 마.
Oh my God! 글쎄 녹음 안내가 뭐 애플 유저들 그런 적 있죠?
이럴 땐 AI 통화 익시오를 사용하면 조용히 녹음 가능. 그리고 이번에 생긴 신규 기능인 AI 대화 검색과 AI 스마트 요약. 완전 신기한 게 친구랑 통화하다가 AI한테 질문하면 답도 해줌. 날씨도 물어보고 주변 분조카 추천도 받았어요. 뭘 하기로 했는지 어디서 만나기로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? 그것도 물어보셈. 우리는 통화만 해도 AI가 알아서 정리해주니까 회의하거나 일정 정리할 때 그냥 AI한테 맡기면 돼요.
그냥 친구랑 나랑 AI 이렇게 셋이서 통화한 것 같음 케이크.
이렇게 대화 중에 카페나 맛집 바로바로 찾아버리는 AI 클래스.
새로운 플러팅 기술 획득!
LG유플러스 사용자라면 익시오 무료! 근데 다른 통신사도 사용할 수 있는 익시오 체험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요금제랑 eSIM 비용 무료 전액 환급! 체험 후 후기를 남겨주면 수료증, 스타벅스 기프티콘, 그리고 우수 리서치 50명에게는 에어팟 프로까지! 커피도 얻고 스펙도 쌓고 묻고 따지지 말고 바로 해야 될 각인데 13일부터 21일까지 모집하니까 당장 지금 바로 신청 go go go.